안녕하세요. 타개하는 변호사 박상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유언대용 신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언대용 신탁은 말 그대로 유언을 대신하는 신탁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유언이 무엇인지 모르는 분들은 없으시죠? 그러나 신탁제도는 다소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신탁의 의미는 한자를 풀어서 살펴보면 믿을 신, 맡길 탁, 믿고 맡긴다는 뜻입니다. 신탁 중에서도 유언대용 신탁은 유언의 기능을 대신하는 신탁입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재산을 맡기면서 살아계신 동안에는 본인이 수익을 누리다가 돌아가신 후에는 미리 지정한 수익자에게 재산이 이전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아직 감이 잘 안 잡히시죠? 유언대용 신탁을 이해하려면 우선 위탁자, 수탁자, 수익자로 이루어진 신탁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여 보겠습니다. 어떤 나이 많은 자산가가 현금과 주택을 보유하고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자산가는 요즘 들어 기억력이나 판단 능력이 떨어지고 체력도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재산을 제대로 관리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 자산가에게는 딸과 아들이 있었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재산을 모두 자식한테 물려주고 그 부양받는 것은 별로 마음에 내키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당장 증여세를 내야 하는 것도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그 자산가는 자신이 살아생전에는 가지고 있던 현금이나 주택에서 나오는 이자나 임대 수입으로 생활비나 치료비를 사용하고 나중에 본인이 사망한 이후에 자녀들에게 모든 재산을 주었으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건강 상태로는 가지고 있는 재산들을 제대로 관리할 자신이 없어서 혹시 누군가에게 속아서 평생 모은 재산을 모두 날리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산가는 누군가에게 재산을 맡기고 재산에서 나오는 수익으로 생활비나 치료비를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자산가가 보기에 딸은 경제관념이 투철해서 재산을 관리할 것 같지만 아들은 아직 세상 물정을 몰라서 재산을 맡기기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이 자산가는 딸에게 현금과 주택을 모두 관리시키면서 본인의 생활비나 치료비로 사용하고 본인이 사망한 이후에는 모든 재산을 딸, 딸과 아들에게 공평하게 나누어 주고 싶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산가는 자신의 딸과 유언대용 신탁 계약을 체결하면 해결이 됩니다. 우선 자신을 위탁자로 하고 딸을 수탁자로 하는 유언대용 신탁 계약을 체결하면서 자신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수익하는 사람, 즉 생전 수익자로 자산가 자신을 지정하게 되면 자신이 생존하고 있는 동안에는 여전히 현금과 주택 등으로부터 나오는 이자나 임대료를 그대로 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자신이 사망한 이후에 수익하는 사람, 즉 사후 수익자로 딸과 아들을 지정하면 자신이 사망한 이후에는 사후 수익자인 딸과 아들이 현금과 주택에서 나오는 이자나 임대료를 이어서 받을 수 있습니다. 또 계약 내용에 따라서는 이자나 임대료를 이어서 받는 대신 자산가 사망과 동시에 현금과 주택 등 남은 자산 자체를 사후 수익자에게 나누어 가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유언대용 신탁은 신탁제도를 이용하여 유언에 의한 상속과 유사한 효과를 낼 수 있는 제도입니다. 앞서 예로 들었던 그림과 같이 자녀를 수탁자로 하는 경우 이외에도 금융기관이 신탁회사를 수탁자로 하여 유언대용 신탁을 체결할 수도 있습니다. 신탁회사를 수탁자로 하는 경우에는 전문적인 관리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계약보수, 집행보수, 관리보수 등의 각종 수수료를 지급해야 하므로 조금 부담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유언대용 신탁이 무엇인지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유언대용 신탁의 구체적인 사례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을 통하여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